직선의 방정식 정리를 한번 해볼 텐데, 첫 번째, 기울기가 m이고 y절편이 n인 직선의 방정식은?
Y는 mx 플러스
네, 엄청 어렵죠? y는 mx 플러스 n. 정말 어려워요. 두 번째는 기울기가 m이고 한 점 엑스 원, 와이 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하면 우리는 어때요?
y 마이너스 y
어떻게 풀었냐면 일단 기울기를 아는 거야. 이거는 이건 아는 거예요.
no
예, 안다. 오, known, 안다. mx 플러스 y절편 n, 얘는 몰라요.
unknown
unknown. 몰라요. 자, 그럼 이제 얘를 구해야 되는데 엑스 원, 와이 원을 지나니까 대입을 해서 대입을 하면 와이 원은 플러스 n이 되고 여기서 n을 구하라고 하면 와이 원 마이너스 엠엑스 원 이렇게 되니까 구한 이 n의 값을 여기다가 대입을 해보면
와이 원 엠 엑스 원 y 원 마이너스 엠 엑스 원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와이 원 마이너스 mx
플러스 와이 원 엠엑스 원 이렇게 되고 여기는 이제 y를 이렇게 이항을 할 건데 그러면 y, 와이 원은 이걸 이제 m으로 묶어서 m, x 마이너스 엑스 원 이렇게 방정식이 구해진다.
마이너스 y mx x 마이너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앞으로 이렇게 배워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 기울기를 알고 한 점 엑스 원, 와이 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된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두 점을 알 때예요. 이렇게 두 점을 알 때인데 이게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어떤 경우냐면 이 엑스 원과 엑스 투가 다를 때, 다를 때 기울기를 구해보면 기울기는 x값 증가량이니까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이게 기울기잖아요.
x 와이 투 마이너스
이 기울기를 그대로 어디다가 대입하면 된다? 여기다가 대입하면 직선의 방정식이 나오는 거예요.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x 마이너스 엑스 원 x 마이너스 y x 마이너스
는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엑스 마이너스 엑스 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엑스 원과 엑스 투가 달라야 분모가 영이 안 되니까 그때는 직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되는데, 만약에 이 엑스 원과 엑스 투가 같은 경우는 이 식을 쓸 수가 없잖아요. 분모가 영이니까.
y는 x
이걸 그려보면요. 엑스 원, 엑스 투가 플러스라고 했을 때 엑스 원, 와이 원 이 점이고 엑스 투도 엑스 원하고 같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와이 투가 있겠죠.
y는 엑스 원
그러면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이렇게 y축에 평행한 직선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직선의 방정식은 x는 엑스 원 뭐 이렇게 적든지 아니면 x는 엑스 투 이렇게 적든지.
x는 x
그러니까 엑스 원과 엑스 투가 다를 때는 이렇게, 엑스 원과 엑스 투가 같을 때는 방정식이 이렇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
X절
여기가 x축인데요. 직선이 이렇게 있어요. 이게 y equal mx 플러스 n이라는 직선인데 이 직선이 x축의 양의 방향, 그러니까 x축과 이루는 각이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는데 양의 방향이니까 오른쪽과 이루는 각, 여기를 세타라고 하면 네, 여기 이제 직각삼각형 하나 그려볼 텐데 이 길이가 이 길이를 a라고 하고 이 길이를 b라고 하면 중학교 삼 학년 때 삼각비를 배웠잖아요.
세타 탄젠트 세타
탄젠트 세타는 a분의 b 이렇게 구해지는 거예요. 자, 이렇게 구해지는데 우리 기울기를 어떻게 구하냐면 x값 증가량분의 y값 증가량이니까 a분의 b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이 세타일 때 기울기는 어떻게 된다? 탄젠트 세타가 된다. 이걸 또 잘 외워둬야 돼요. 만약에 이 각이 육십 도였다. 그러면 기울기는 얼마가 되냐면 탄젠트 육십이 되니까 탄젠트 육십 루트 삼이잖아요. 그래서 기울기는 루트 삼이다. 그 다음에 x절편이 a이고 y절편이 b인 경우의 직선의 방정식.
A분의 X
x절편이 a, 영이라는 점이고 얘는 영, b잖아요.
영,
그러면 기울기는 x값 증가량, y값 증가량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a분의 b 이렇게 되는데 이게 y절편이니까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
그럼 직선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a분의 bx 플러스 b 이렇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되는데 이렇게 말고 어떻게 외우냐면 양변에 a를 곱해서 에이와이는 마이너스 bx 플러스 ab 얘를 이항하면 bx는 ab 이렇게 되고 양변을 에이비로 나누면 바로 여기는 a 없어지고 b분의 y 플러스 a분의 x는 예, 이것부터 쓰면요.
Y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Y 플러스 B A분의 X 플러스 A분의 X
a분의 x 플러스 b분의 y는 일. 직선의 방정식 x절편분의 x 더하기 y절편분의 y는 일 이렇게 구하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x절편이 이고 y절편이 삼인 직선의 방정식은 x절편분의 x 더하기 y절편분의 y는 일. 그리고 얼마 곱해요? 삼만 곱하면 돼요. y는하고 고칠 거니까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y는 삼. 이제 얘를 이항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구해진다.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